블로그 API 종류 중에서요, 네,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워드를 예로 해서 설정하는 과정을 설명을 드리면, 일례로 제가 실행시킨 버전은 네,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워드 2007 버전입니다. 워드 2007 실행을 시켰어요. 자, 워드 2007에서는 네, 왼쪽 상단에 있는 동그라미 버튼, 이게 OP 단추입니다. 네, OP 단추 선택. 네, 해서 나타난 하위 메뉴 목록 중에 네, 게시라고 있어요. 게시에 블로그가 있어요. 찾아 들어가는 절차만 틀려요. 블로그 계정 관리로 찾아가는 절차가. 네. OP 단추의 2007 버전은요. 네. 게시, 그 다음에 블로그 해서 선택을 이렇게 네, 하면 네, 별도 창이 떠요. 별도 창. 글쓰기 창이 별도로 떠요. 글쓰기 창이. 자, 여기에 이제 블로그 계정 등록이 안 돼 있으면 네, 여기에 지금 등록 버튼 눌러가지고 앞서서 했던 것 같아요. 네. 계정 등록하는 방법은 블로그의 종류가 뭐냐, 네, 블로그 공급자는 네, 너희 네이버가 지금 안 떠 있으면 기타 그냥 선택하시면 돼요. 기타. 네. 네이버가 안 떠 있어요. 아래 한글은 네이버가 떠 있었는데 여기는 안 떠 있으면 기타 선택한 다음에 다음 버튼 누르고 네, API의 종류는 아까 저희가 아래 한글에서는 meta weblog였거든요. 그래서 meta weblog, META weblog, meta weblog. 그 다음에 세 가지 정보값은 블로그에 여기요. 네, API 글쓰기 API 설정, 내 블로그의 관리에 네, 메뉴 및 글 설정 그 단계로 그대로 왔죠. 똑같아요. 네, 관리에 메뉴의 글 관리에 플러그인 연동 관리에 글쓰기 API 설정으로 와서 여기 정보값 세 가지 있으니까 URL, ID, 비밀번호 요걸 그대로 복사 이렇게 해가지고요. 네, 단계별로 여기다가 네, 워드요, URL 붙여넣기. 그 다음에 ID는 그냥 네이버 ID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네, 네이버 ID 그대로. 암호는 네, 여기에 API 연결 암호 요거를요 복사하든지 아니면 복사 버튼 눌러가지고 복사했습니다. 네, 그 다음 여기다 붙여넣기 이렇게. 암호 저장할까 말까요? 네. 자, 그 다음 여기 주의해야 될 부분 하나 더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그림 옵션 요 버튼 눌러가지고 다른 거 말고 그냥 현재 상태 그대로 확인만 하면 하세요. 그림 공급자는 내 블로그 공급자 그냥 확인만 이렇게 하시고 확인 누르면 연동은 끝났어요. 됐죠? 이렇게 하셔가지고 여기 워드 같은 경우에 여기 제목 입력하는 난이 별도 있어요. 요 창 자체가 일반 워드 문서창이 아니에요. 별도 뜬 거예요. 블로그 작성용으로, 블로그 게시용 창으로 별도 뜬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제목, 그 다음에 내용, 네, 작성하셔가지고 게시적인 부분은 여기 게시 있죠. 게시 누르면 게시가 있고 초안으로 게시가 있어요. 아래 한글하고 똑같아요. 초안으로 게시하셔가지고 그 다음에 해당 블로그 포스팅 최종 발행하기 전에 수정할 사항이 있으면 네, 본인 블로그에 접속하신 다음에 비공개로 올라간다 라는 부분입니다.